아이고. 애기 낳고 쉬고 있어요? 앉으세요. 어디 회사 다니다가?
아니요, 저는 교회 전도사 하다가,
아, 교회 전도사예요? 아, 전도사님이시구나.
네.
그러면은 뭐, 이렇게 공부는 어떤 거, 저기 그 공부 하셨어요? 목회 쪽으로?
그러니까 학부 때는 건축을 공부하고요.
아,
그다음에 대학원은 이제 신학을 하고 전도사를 했었어요.
신학대학 공부 되게 힘들다며. 어렵게 하셨겠다.
열심히 하면 힘들고요. <laughs> 그냥 예, 예, 나왔어요.
했어요? 아, 그럼 지금 전도사를 하시다가
네, 사실은 이렇게 목사연수 과정을 좀 가고 있다가 제가 이제 출산 때문에 제가 맡고 있던 부서가 가정사역부예요. 부였어요.
가정사역부, 예, 예.
그래서 이제 가정의 중요성도 이제 내가 이제 깨닫고 있었고 그렇게 <laughs> 가르치고 있었고 그랬던 찰나에 아, 아이를 위해서 내가 잠시라도 쉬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어서 이제 사직을 하고 그 과정을 이제 멈춘 후였는데 애를 낳고 보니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음, 네.
여자는 다들 자기가 현모양처가 될 줄 알잖아요.
음.
근데 결혼해서 내가 애를 낳아보니까는 못 있겠더라고요, 저는요.
<laughs>
아니, 이해하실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전 제가 우울증을 걸릴 줄 몰랐어요.
뭐 다 이해해. 뭔지 알아.
근데
음. 애기 낳고 나서 되게 우울해졌죠. 나도 그랬거든. 그랬구나. 지금 애기가 몇 살인데, 이제 몇 개월 됐어요?
11개월이요. 네.
아.
조금 괜찮아졌어요.
그러면 우울했을 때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겠네. 나 왜 이러지? 나 애 낳았으면 엘리자베스 테일러가 왜 애 안고 있듯이 애만 봐도 막 엄마들이 방긋방긋 할 줄 알아요? 절대 안 그렇다. 남자들의 착각이야. 애 낳아놓고 나서 내 인생 뭐지? 되게 우울할 때 있어. 아, 이해해요, 충분히.
그런 거에 있어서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진짜 내가 뭘 잘했는지, 뭘 하고 싶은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건 분명한 것 같아요.
그래. 어. 맞아.
일단 지혜 씨도 자기에 대해서 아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지혜 씨는 어떤 사람이에요? 애만 24시간 계속 보고 있어도 되게 행복해요? 아니구나. 생긴 건 꼭 그렇게 생겨갖고는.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요.
<laughs> 생긴 건 되게 애만 봐도 행복하게 여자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혹시 나같이 생겼으면 그렇다구나 쳐. 너 얼굴은 되게 그렇게 생겼지, 그지? 아이고.
사람 만나는 거 좋아하고 이렇게 참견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가르치고 막 이렇게 참견하는 거 좋아하고 예, 좀 삶의 의미를 느끼면서 살고 싶어요.
아, 그렇구나.
이렇게 예, 도움이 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래, 그래, 그지? 자, 그러면은 제가 전도사 일의 속성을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해요. 그러나 조금 그래도 남들보다는 많이 알아요. 우리 집안이 아버지는 장로고 엄마 안수 집사에다가 <laughs> 우리 막내 목사 할래다 실패하고 박사하고 우리 막내 여동생은 지금 현재 목회 공부를 해서 목사님 안수 받으려고 기다리고 있고 뭐 집안 전체가 나만 빼놓고는 다 환자 상태시기 때문에 거의 늘 간증을 하는 분위기예요. 우리 집은 말하면 다 간증이요. 그런 분위기긴 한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요. 지혜 씨가 정말 원하는 선한 일을 하세요. 그냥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아기를 지금 현재 지금 쉬고 있다 그랬잖아요. 봐주는 수 있는 사람은 전혀 없어요. 주위에.
예, 사실은 얼마 전까지 이제 시부모님들은 두 분 다 아직 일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친정 부모님들이 외국에 계시고 이제 그랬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게 제가 계속 사역을 하려면 주말에 해야 돼요.
음, 그렇지.
주말만, 그러니까 뭐 월요일부터, 그러니까는 일주일 내내 하는 게 아니라 주말만 하더라도 주말만 아기를 맡길 수 있는 경제적인 여건이나 아니면은 그러한 현실이 잘 안 돼요.
음, 음,
평일날은 아이 맡길 수 있어도 주말에 애들을 <laughs> 맡길 수 있는 데는 잘 없거든요.
음, 음.
쉽지가 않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저는 원장님께 여쭤봤던 게 그 얘기를 방금도 하셨듯이 저는 꼭 제가 사역을, 그러니까 교회에서 일하는 거를 굳이 지금 저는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니, 그런, 음, 음. 그렇지. 어, 어.
상황도 그렇고, 그리고 제가 뭘 좋아하는지를 깊이 생각해 봤을 때, 그거는 지금 꼭 제가 할 일이 아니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근데 우선 제가 다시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까지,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뭔가를 계속 해야만 내가 그거를 이제 꿈꿀 수 있는 그 꺼리를 자꾸 찾고 싶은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는요.
오케이.
그래서 많은 분들을 만나시고 그런 거를 또 경험도 하시고 했을 텐데, 진짜 뭘 할 수 있을까?
네. 음,
사실은 인터넷 강의도 이제 <laughs> 쉽지가 않더라고요. 해봤는데. 그래서 그냥 조언을 좀 듣고 싶었어요.
음. 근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는 자기가 제일 잘하는데.
어쨌든 교회 일을 계속 하고는 싶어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면은 두 가지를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교회 일을 계속해서 하고 싶다면, 전도사 일을 하면서도 돈 버는 방법이 있죠. 전도사 월급 나오죠. 그 전에 월급을 받았었어요. 그럼 그 일도 주말에만 했어요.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주말에만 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다 하는 경우 둘 다.
나는요, 교회에서도 요즘에 난 교회처럼 그 리더십이라든지 큐티라든지 이런 게 활성화된 데가 없다고 생각해요. 교회가 교육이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데인 거 여러분 아십니까? 큰 교회 같은 경우 정말 활성화되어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난 그걸 보고. 그래서 이제 제 동생 같은 경우는 큐티 강사가 돼서 한 번 강의할 때마다 50만 원씩 받아요. 그래서 교회를 순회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걔 강의 잘하게 내가 다 만들어주기도 했고. <laughs> 그랬는데, 그래서 제 생각에는 멀리서 공부하지 말고 교회에 관련돼서 더 전도사 일을 좀 더 심화적으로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를 해서 그쪽 공부를 더 하셨으면은 어떨까 싶어요. 내 생각에는. 그래서 이제 그런 쪽 공부를 더 하는 게 교회 관련한 공부를 좀 더 해본다든지 그런 책을 좀 더 많이 읽는다든지 해서 그쪽으로 더 하는 게 좋거든요. 어쨌든 교회에 관련된 것은 앞으로도 계속 괜찮을 텐데. 종교에 관련된 거는요, 사람들이 상처를 입을수록 힐링을 원하기 때문에 종교는 계속해서 일단 괜찮은 쪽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공부를 그쪽으로 좀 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집에서 자기 개발할 시간이 충분히 나죠. 시간은 많죠.
시간은 많은데 충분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집중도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실제로 아이가 아직은 이제 매달려 있고 계속 붙어 있는 상태에서 설거지도 하기 이제 쉽지 않은 하루의 그런 상황에서는 집중도의 문제인 것 같아요.
네. 그렇지.
시간은 아직 낸다고는 말은 못하겠어요.
제가 아는 분은요, 애 다섯을 키우면서 하버드에서 박사하셨는데, 다섯, 두 팔에 매달리고 등에 하나 매달고 발에 둘 걸고 다니면서. 여러분, 어머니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알아요. 지금 애 하나잖아. 애 하나잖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아이, 그리고 아이가 24시간 내 옆에 매달려 있다라는 그 전체 시간에 짓눌리는 게 엄마들인 것 같아요. 그냥 애가 하루 종일 있고 애가 하루 종일 옆에 잔다는 이유만으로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해. 그러지 말고 걔도 잘 거 아니야, 걔도.
물론 쪽잠을 자지 뭐 2시간 자고 찌끈 깨고 3시간 자고 우유 달라고, 물론 내가 하는 거 나도 다 키워봐서 알죠. 근데 그렇게 되지만 그 시간에 나를 규칙의 힘으로 1시간이건 2시간 집중적으로 뭔가 딱 공부를 하고 영어 공부를 하건 뭐라건 딱딱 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해요. 지금 애가 지금 제일 힘들 때 11개월이면 애가 규칙의 힘이 없어. <laughs> 지 멋대로야. 그러다가 이제 돌 지나면 애가 굉장히 규칙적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부터는 충분히 뭔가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애가 어느 정도 크면은 주말에 애기를 맡기고 전도사 일을 계속 하세요. 전도사 일을 하면서 전도사도 왜 굉장히 가정사역, 뭐 어린이 사역 이런 식으로 많이 나눠지잖아요. 자기 나름대로의 분야를 하나 딱 정해서 교회 내에서 이렇게 전문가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잘 그걸 설정을 한번 해봐요. 그리고 주말에 왜 애 맡길 수 있는 데가 있는데 찾아봤어요, 진짜?
사실은 금전적인 문제죠. 주말 같은 경우는.
돈이 없어요?
아, 네, 남편도 지금 사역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경제적으로 예,
아, 남편이 목사님이에요? 전도사?
전도사예요. 예.
아휴, 그건 돈이 없겠네.
없진 않아요. <laughs>
아, 또 없다며. 또 없다니까 있다 그러고 있다니까 없다 그러고.
네, 사실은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직 하나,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아직 하나인데.
충분히 할 수 있어. 지금 둘라도 할 수 있다고. 더군다나 매일 출근해야 되는 기업이 아니고 하나님 일 같은 건요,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우울해서 애가 24시간 내 옆에 있다는 이유로 애한테 짓눌린 것 같아. 충분히 여유를 가질 수 있는데 그 두세 시간의 여유를 효과적으로 못 쓰는 거야. 내가 짓눌려서. 그러니까 애 낳아서 얼마나 좋은데 왜 자꾸 울어. 하나님이 주시는데. <laughs> 그러니까 속상해하지 말고 애와 함께 충분히 성장할 수 있어요. 걔도 잘 되고 나도 잘 될 수 있거든. 아, 나라면 나는 주말에 애 맡기기 위해서 주중에 돈 번다. 나라면 주 동네에 있는 애들 딱 3명만 가르친다. 토요일 일요일 날 맡길 돈만 벌 거야. 수학이랑 영어랑 이런 거 가르쳐서. 나라면 그렇게 해. 애 자고 있으라고 그러고 애 업은 상태로도 가르칠 수 있거든. 뭐 피아노건 뭐건 왜 가르치는 거 있잖아. 막 이렇게 11살짜리면 얼마나 관리하기가 편한데 등에 매달면 되잖아. 이게 등에 매달 수 없을 때가 제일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애는 이렇게, 이렇게 매달고 풀어봐 수학, 잘했다. 네 어머니 데려가세요. 이거 하면서 그렇게 해서 왜 이제 6살, 7살짜리 애들 막 모집해. 교회 인맥 있을 거 아니야. 전도사고 남편도 전도사인데 도와줄 사람은 권사님들 있을 거 아니야. 막 떼부려. 그래갖고 3명만 달라고 그래 애들. 그래서 주말에 한 3명 가르쳐서 돈 벌어서 그 돈으로 주말에 애들에 맡기고 전도사 역할하고 내가 커리어를 간절히 원하면요, 애와 함께 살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어요. 울지 말고 신나게, 응? 애랑 같이 하나 더 낳고 한 김에 신나게 살아요. 예. <laughs>